하나 쿠페 본다.
어, 내가 더 빨라. 훨씬 빨라.
다 탔죠? 어, 고라니, 고라니. 얘는 고라니 할 수 있겠다.
어디 어디 어디. 어.
고라니 두 명이서 쳐.
어. <laughs>
수직감 확인하고 블루칩. 블루칩.
블루칩 블루칩 먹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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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니 하나 더.
야, 근데 이거 밑에 집 총 먹었다. 그 생각해라. 쉘터. 이거 맥라렌 소리 재야지.
일단 안 보여. 어, 맞아. 파란 핑까지 떨어지는 거 안 보였고. 여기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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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둘.
어디?
둘 머리 위에. 스타버 머리 위에.
셋, 셋, 셋.
어, 확인, 확인. 이거 세차장에도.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아, 얘 블루칩으로 살린 애다. 얘 뭐 아무것도 없던데? 또 하나 어딨지?
핑 어디?
얘 밑에 차 있다, 차 있다. 차 박혀있다. 4번. 얘 여기도 있다. 들켰다. 홀리 쉣.
어, 잠깐만. 나 돌리는 중.
따개비 라인 다 있어.
세 마리다.
4번? 4번에 있어요, 4번.
보여요?
아, 보인다.
어, 그만해라.
하나 기절.
나이스.
레디.
여기.
어?
나이스, 뭐야? 한투 닦아버렸잖아.
주황ping 쪽에 둘.
4번 살리러 뛰어간다, 밑으로. 야, 조심.
4번.
오케이. 오, 쉣. 아, 여기 있었어. 2번에 살렸다? 어, 나이스. 똑같은 위치에 또 다시 살리는 중. 폭 한 번만 더.
이게 짧아?
또 살렸다? 2번 주황ping. 쉬었다.
밑에 있다. 제 밑.
나이스.
확.
하필. 아, 눌러줘. 잠깐만, 죄송해요.
아, 예, 괜찮아, 괜찮아. 주황ping에 둘. 주황ping에 둘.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어차피 우리 자기장 괜찮아. 길리 슈트야, 길리 슈트. 엎쳐 있더라. 아, 이거 좀만 잘 쳤으면 그냥 끝나는. 안전하게 하면 될 듯? 이거 위치 모른다. 자기장 바깥.
어, 나이스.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
한 대. 나무 뒤.
내 자리 안 보여? 안 보여?
저에게 닿기를.
시간 핑 찍어주면 될 듯?
와.
오!
나왔다.
아, 이 나무였어?
음.